연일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는 아침입니다. 밤사이 전국 곳곳에 강하고 많은 양의 비가 내렸는데요. 오늘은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도 외출하실 때 튼튼한 우산을 꼭 챙겨주시고요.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강수의 영향으로 좋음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 수준을 보이겠고요. 남부지방도 강수의 영향으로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전국에 잦은 장맛비 소식이 있어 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또한 오늘과 내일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